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13회차 롯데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롯데는 찰리 반즈 9승 9패 방어율 3.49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섭니다. 23일 SSG 원정에서 6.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반즈는 SSG 천적의 모습이 사라졌다는 점이 치명적입니다. 그래도 홈이라는 강점은 있고 한화에게 강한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듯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SSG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한동희의 쐐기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을 줄이는 게 관건일 듯합니다. 그래도 홈 경기의 롯데라면 타격에 기대를 걸 여지가 충분합니다. 휴식이 부여될수록 이 팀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는 듯합니다. 한화는 리카르도 산체스 6승 7패 방어율 3.74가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23일 LG 원정에서 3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산체스는 최근 3경기 연속 5이닝 이하 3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9월 들어서 부쩍 힘이 떨어진 모습이 나온다는 건 그다지 좋은 소식이 아닐 듯 합니다. 전날 더블헤더에서 각각 3점과 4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집중력 문제가 시즌 후반에 불거지고 있는 중입니다. 홈 경기의 부진은 원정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일 듯 합니다. 1차전에서 와르르 무너진 불펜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정리합니다. 최근 롯데의 경기력은 마지막 집중력이 불타오르고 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릴 정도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타선의 집중력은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입니다. 특히 반즈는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점도 한몫할 수 있습니다. 롯데가 좌완에게 약한 건 사실이지만 지금의 산체스는 좋을 때의 산체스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